안녕하세요. 이제 갓 초등학생이 된 아름 리포터 아리입니다. 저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. 책임감이 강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에 민감한 편인데요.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려고 하고 밝고 인기 있는 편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건 칭찬이에요. 장점도 있는데요. 상처를 잘 받고 감정적이 되기 쉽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벽화길이에요. 하지만 학교 앞 차로가 넓지 않은데 길에 차들이 정차돼 있네요. 걸어가는 길까지 막고 있기도 하고 정차된 차들 때문에 중앙선을 넘어다니는 차들도 있어요. 하교 후 엄마와 학원에 가는 길입니다. 걷는 길이 울퉁불퉁 이러다 꼭 넘어져요. 횡단보도 건너는 길은 초록등인데 우회전하는 차들이 멈추지 않네요. 길가에 주차돼 있는 차들은 왜 이리 많을까요? 어디로 걸어가야 할지 갈팡질팡. 쓰레기도 아무 곳에나 버려져 있고. 내가 바라는 광주는 이게 아닌데. 내가 바라는 광주는 적극적인 E, 광주를 바로 보는 직관적인 N, 나만 아닌 모두를 생각하고 공감하는 F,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나아가는 판단형 J, 이엔에프제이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등굣길도 학원 가는 길도 안전한 그런 광주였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리였습니다.